비핵화 두고 줄다리기, 눈물로 호소한 김정은. 자, 트리플 회동의 마지막 정점이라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뉴욕에 이어서 싱가포르에 이어서 서울에서 가까운 곳 판문점, 이번에는 북측 지역 통일각으로 한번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보시죠. 북한의 최선희 북한 외무성 부상과 필리핀 주재 미국 대사 성김 대사가 판문점 통일각에서 오늘 오전부터 회담을 가졌습니다. 강 기자, 무엇보다 제일 중요한 문제를 논의하고 있는 곳 아니겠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이제 싱가포르에서 열릴, 그러니까 틀은 김창선 부장이 뭐 협의를 한다고 하면요. 그 내용을 이 두 사람이 꽉꽉 채우게 되는 그런 상황인 건데요.
예.
지금 보시는 것이 이제 통일대교를 빠져나오는 미국 대표단의 차량입니다.
아, 그래요?
자, 오후, 예, 오후에 좀 생각보다 일찍 빠져나와서 회담 일찍 끝났구나라는 유추해 볼 수 있는 대목인데, 자, 떠난 시간은 상당히 일찍 떠났습니다.
예.
오전 여덟 시가 되기도 전에 이제 차를 타고 호텔 밖으로 빠져나가는 모습도 볼 수 있었는데요. 자, 이제 미국 대표단은 이제 차 안에 있는 그 표정들이 상당히 주목이 됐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취재진이 옆에서 계속 취재를 하고 있지만 사진을 찍고 있지만 상당히 굳은 표정이 오히려 역력한 모습을 보고 있는데요.
네. 그러네요.
아무래도 오늘 회담 전에 어떤 의제를 선정을 해야 될지 그리고 어떻게 나서야 될지에 대한 머릿속이 상당히 복잡할 겁니다. 그 표정이 여실히 드러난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판문점 통일각에서는 북한의 비핵화를 어떤 스케줄에 따라서 얼만큼 어떻게 폐기할지 비핵화를 논의하는 가장 중요한 곳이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일단 백악관은 자, 이런 여러 가지 지금 트리플 회동의 결과가 좋게 잘 진행되고 있습니다. 뭐 이렇게 밝혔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백악관 대변인이죠. 세라 샌더스 대변인이 뭔가 좀 진전되고 있다는 뉘앙스로 얘기를 한 건데 이번 주에 진행하고 있는 회담들은 확실히 진전의 신호다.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도 잘 진행되고 있다고 생각한다. 이런 입장을 밝혔고요. 그리고 국무부 대변인 헤더 나워트 국무부 대변인 같은 경우에도 뭐 세부 내용을 말할 수는 없지만 육 개월 전 상황과 비교한다면 상당히 인상적이라고 하면서 회담이 좀 잘 진행되고 있다.
예.
이런 메시지들을 내놓고 있습니다.
예. 근데 강 교수님 어떻습니까? 지금 판문점 통일각 그 회담도 그렇고요. 지금 싱가포르도 그렇고요. 뉴욕 이제 김영철 곧 도착할 것 같고요. 지금 여러 가지 이 조짐을 봤을 때 일단 좀 순항을 하고 있다 이렇게 좀 보시는지요, 강 교수님께서도?
저는 조금 반대로 봅니다.
반대로 보시는지요?
예, 왜, 왜 그러냐면 이 송김 그 대사하고 최선희 그 부상은, 최선희는 최근까지 국장을 하다가 지금 갑자기 부상이 된 사람이기 때문에 이 무거운 의제를 다룰 만한 인물들이 아니라고 저는 보거든요.
어, 승진해.
오히려 무거운 이걸 다루려면 김영철이가 나오든지 폼페이오하고 물론 지금 가고 있지만 여기서 다루는 의제 뭐 비핵화 반출이란 이걸 최선희가 과연 뭐 핵무기에 관련해 가지고 반출 문제를 논할 수 있을 그 위치에 있는가 하는 것이 좀 의심되고요.
예. 예.
어떤 의제를 다루는가 하는 것이 좀, 좀 지켜봐야 되겠지만 아직도 뭔가 잘 안 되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의제를 다루고 있고 또 김영철이가 왜 친서를 들고 미국까지 가야 될까?
예. 예.
잘 됐으면 갈 필요 없거든요, 사실은.
예.
근데 거기까지 가는 걸 봐서는 어쨌든 이제 김영철이가 폼페이오 장관을 만나고 트럼프 대통령을 만날지 안 만날지 모르지만 친서를 전달하게 되면 그 친서 내용이 밝혀지게 되면 아마 모든 문제가 좀 의심이 풀릴 것 같습니다.
예. 근데 황 의원님, 사실 이 성김 대사랑 최선희 부상 간의 만남은 이십칠일부터 이십구일까지만 예정이 되어 있었습니다. 근데 오늘 삼십일이잖아요. 하루 연장해서 이제 회담이 한 번 더 열린 겁니다. 오늘 회담은 오전 열 시부터 두 시 반까지 네 시간 반 동안 통일각에서 진행이 됐다고 합니다. 어떻습니까? 강 교수님은 약간 부정적으로 보셨는데 황 의원님 생각은 어떠신지요?
저도 뭐 쉽지는 않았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선 지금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그 회담이 길어졌다는 것, 이거 자체가 빨리 조기 타협을 못 봤다는 거 아닙니까?
예.
근데 지금 보면은 그렇다고 해서 지금 북한이든 미국이든 이 회담 자체를 취소하기에는 너무나 좀 멀리 왔습니다.
예.
한번 뭐 이미 취소됐던 것이 다시 살아난 거 아닙니까?
예.
그리고 이제 아마 북한 측에서는 결국은 뭐 초조한 것은 시간이 끌면 트럼프 대통령이다 이런 계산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하.
트럼프 대통령 어차피 또 십일월 중간선거 같은 걸 봐야 되는 거거든요.
중간선거. 예.
그렇지만 또 트럼프 대통령 입장에서 그걸 알고 있거든요. 이 뭐 잘못해서 그냥 시간 끌게 하다가 농락을 당할 경우에 국내 정치적으로 타격을 받는 걸 알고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 어떻게든 구월 달까지 뭘 해야 된다고 해서 못을 박으려고 들 겁니다.
예. 예.
근데 이제 구월 달까지 완전한 비핵화라는 것은 거의 불가능하다는 모든 전문가인데요.
불가능하고요. 예.
어느 수준까지 가느냐인데 그야말로 아이씨비엠만 좀 폐기할 거냐, 아니면 그래도 핵탄두를 갖다가 상징적으로라도 좀 최소 몇 개를 드러내느냐 문제일 텐데 그것과 아마 줄다리기가 심하게 이루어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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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황 교수님 짧게 말씀 드릴게요.
지금 예, 의제를 아직도 지금 결판이 안 나지 않았습니까?
예.
의제 뭐 핵탄두를 반출한다든지 비핵화 문제에 대한 의제를 가지고 한다면 지금 김영철이가 이걸 다 된 다음에 친서 들고 가면 맞는 거죠.
예.
그런데 지금 결판이 안 났는데 지금 친서 들고 갔거든요.
음. 예.
그러면 뭘 말해주냐? 저는 그렇게 보거든요. 뭐 회담이 파탄된다고 보진 않습니다. 물론 북미 간의 저 정상 간의 회담은 하겠지만 이게 장소 문제 가지고 계속 지금 밀고 당기지 않나.
예.
왜냐하면 지금 김창선이가 가긴 갔지만 또 이 경호 문제라든가 이거 도대체 안 되겠다고 할 수도 있는 거거든요.
예. 아. 예.
그래서 다시 한번 그 친서에 정중하게 판문점에서 한번 만나는 거를 친서에 담아서 정중하게 초청하러 가지 않았나 할 수도 있다는 거죠.
예. 아, 북미 정상회담을 판문점에서 하자.
네, 북미 정상회담을 판문점에서 하자. 그러면 이제 모든 것이 다 맞아떨어지기 때문에 문재인 대통령이 이야기했던 것도 바로 그거거든요.
예.
삼국이 종전선언하는 것.
예, 예.
그렇게 가장 그걸 희망한다고 했기 때문에 물론 문재인 대통령이 싱가포르 갈 수도 있겠지만 사실 경호 문제도 그렇고 고리 문제도 그렇고 상당히 김정은 위원장은 부담스러운 것이 싱가포르입니다.
음. 예. 예, 예.
처음부터 그 문제가 제기됐댔지만 그래서 제가 봐서는 정중하게 김영철 그 부위원장이 이 다시 한번 초청하는 식으로 정중하게 초청할 수 있다.
예. 네. 예. 알겠습니다.
왜? 의제 문제가 있다면 지금 끝나지 않았는데 친서 가지고 와서 뭘 말하겠습니까? 여기서 이제 항상 의제, 비핵화 의제 가지고 상의하고 끝나지 않았는데 지금 갔거든요.
예. 알겠습니다.
그렇다면 뭔가 이건 좀 다른 문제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아, 강 교수께서 새로운 화두를 던져주셨습니다. 북미 정상회담의 판문점 가능성을 말씀하셨고요. 지켜보도록 하죠. 자, 이런 가운데 이 북한에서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울고 있는 영상이 북한 내에서 최근에 제작이 됐다는데 맞습니까, 노 기자?
네, 지금 우는 사진에다가 또 나레이션까지 흐르고 있다고 하는데 뭐 이런 내용이 좀 흐릅니다.
그래요?
김정은이 우는 모습 위에 나오는 목소리인데요. 뭐 개혁이 순조롭게 되지 않는 답답함에 눈물을 흘리고 계신다. 뭐 이런 식으로 약간 편집된 영상이 상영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허허.
일본 아사히의 보도로 인해서 좀 알려진 사실인데요. 그런데 이 영상을 누가 보는지가 상당히 좀 중요한 지점인데 뭐 노동당의 말단 간부들 교육용으로 상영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중요하죠. 예.
그러니까 말단 그 간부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이제 당의 핵심 간부들은 충성도가 높지만 지역의 이제 말단 간부들일수록 뭔가 충성도가 떨어질 수도 있고 지금의 바뀐 김정은 체제에 대해서 그리고 김정은의 어떤 지금 외부적인 어떤 외교 문제에 대해서 내부적으로 좀 불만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내부 결속을 다지는 목적으로 이제 말단 간부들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저렇게 우는 영상을 편집해서 상영했다고 합니다.
예. 아하. 아, 그런 또 속내가 있군요. 근데 이 북한에서 강 기자, 이게 최고 지도자가 눈물을 흘리는 모습을 인민들한테 공개한다는 건 굉장히 이례적인 일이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이제 저희 이제 북한 영상을 계속 보지 않습니까?
예.
그런데 가장 기억에 남는 거는 자신의 아버지인 김정일이 이제 주-, 죽었을 때, 사망을 했을 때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울고 있는 그런 모습이 좀 화제가 됐었고요. 그리고 김양건 전 통일전선부장이, 어, 사망을 했을 때도 이렇게 이례적으로 울음을 전체적인 조선중앙티비에 공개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예, 예.
그 외에 사실 뭐 화내거나 웃는 모습은 많이 공개가 됐는데 이렇게 우는 모습을 공개하지 않은 이유, 아무래도 인간적인 모습을 감추고 싶어서 제대로 안 내보냈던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예. 자, 김정은 위원장이, 어, 뭐, 간혹가다 눈물을 흘리는 영상이 공개된 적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실제로 북한 조선중앙티비에서 그 모습이 포착된 적이 있었습니다. 잠깐 만나보고 오시겠습니다.
한평생 우리 군인들과 인민들에게 물고기를 풍족히 먹이시려고 헌신의 노고를 다 바치신 위대한 대원수님들께 절절한 심정을 아뢰이며 수령님과 장군님께 못다한 충정까지 합쳐 원수님의 영도를 더 잘 받들어 나갈 불타는 마음들을 그토록 소중히 새겨 안으시며 눈곱을 뜨겁게 적시신 경의하는 원수님.
네, 예전 영상을 봤는데 강 교수님 어떻습니까? 이 시점에 저렇게 또 김정은 영상이 당 말단 간부들한테 또 보여졌다고 하고요. 예.
그러니까 이제 지금까지 많은 사람들을 처형해 오면서 김정은이 모든 권력을 장악하지 않았습니까?
예.
그래서 상당히 사람들한테는 냉혈 인간, 많은 사람들, 간부들도 그렇고 좀 무서워했잖아요. 그런데 그런 무서운 감을 다 집어던지고 인민을 위해서 한평생 지금까지 젊은 지도자가 또 다리도 절뚝거리고 손에 붕대도 감고 하면서 정말 인민의 생활을 위해서 안정을 위해서 평화를 위해서 이렇게 헌신하면서 울, 울음까지 울면서 하는 그 나레이션을 보면 인민들을 배불리 먹이고 인민들의 그 행복을 위해서 고생하시는 우리 장군님 하면 나레이션이 나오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러니까 자기가 배불리 먹이겠다고 하고 이제, 이제부터 허리띠 군, 허리띠 졸라매고 고난 행군은 다시 높다고 했던 그걸 아마 회상하면서 이제 눈물도 나오는 걸 보여줌으로써 인간미가 있는 지도자, 인민을 위한 지도자라는 걸 아마 부각시키고 싶었던 것 같아요.
예. 알겠습니다.